너만 알려줄게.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유튜브 공식 파트너 삼삼한 촉선생 시즌3입니다. 척이 온다, 척이 와. 부동산114에 따르면 차트에서 보듯이 2023년 전국 아파트 신규 분양 계획은 26만 8,900세대로 전년 대비 29% 급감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것은 2012년 이래 가장 낮은 수준으로 최근 5년 평균 물량의 76%에 불과한 것이죠. 형태별로는 재개발 재건축이 13만 1,700세대로 총 물량의 49%에 달하는데, 자료에 나와 있듯이 주택경기 둔화로 미분양 부담이 커지면서 일반 민간 분양보다는 도시정비 비중이 높아졌습니다. 여기에 현대건설, GS건설, 대우건설, DL이앤씨 등 대형 건설사의 합산 기준 올해 예상 신규 분양은 7만 5천 세대로 지난해 하반기부터 시작된 주택경기 둔화로 인해 건설사 주택 신규 수주는 축소, 전년 대비 7.5% 낮아질 전망입니다. 이에 2023년 이후 건설사 주택 실적은 하향이 불가피해졌고 매출은 2024년 이후 축소가 가시화되겠으나 분양 프로모션 증가, 도시 정비사업 비중 확대, 분양가 상승 제한 등의 영향으로 주택 부분 수익성은 올해부터 하향될 전망입니다. 한편 도시 정비사업 대비 신규 주택 분양 비중이 높은 중소형 건설사들이 분양 축소 타격을 더 크게 받을 전망이기 때문에 주택외 사업 부분으로 전사 실적을 방어할 수 있는 코오롱글로벌, 아이에스동서 등과 같은 업체들을 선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전국 신규 분양 축소와 최근 정부의 부동산 안정화 대책은 오히려 미분양 리스크를 감소시킬 전망인데, 시세 대비 낮은 분양가를 고려했을 때 준공 후 미분양이 축적될 가능성은 제한적이기 때문입니다. 미분양 리스크가 높은 대구는 전년 대비 마이너스 39%, 공급 부담이 큰 경기도는 마이너스 40%로 신규 분양이 줄어든다는 점은 다소 긍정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에 건설사 실적 하향 조정이 마무리되는 시점은 주택 지표 개선, 정부의 주택 규제 완화 등에 힘입어 건설 업종에 대한 투자 심리가 개선될 것으로 기대된 2월 이후에나 가능할 것으로 판단되고, 차트에서 보듯이 2021년 7월 고점 대비 반토막이 난 건설업종 주가 역시 네옴시티, 우크라이나 재건, 주택의 실적 방어 요인 등 특별한 이슈와 관련된 종목 이외에는 당분간 눈길을 두지 마시길 권유드립니다.
오늘의 추천 종목 고영입니다. 주요 제품 현황에서 보듯이 전자제품, 반도체 생산용 3차원 3D 검사기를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여기서 3D AOI는 3차원 부품 결합 상태를 검사하는 장비이고 3D SPI는 3차원 납도포 상태 검사 장비로 글로벌 MS 1위인 제품입니다. 투자 포인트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글로벌 공급망 생산 거점 재구축의 수혜가 전망됩니다. 코로나로 인한 글로벌 공급망의 혼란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촉발된 지정학적 안보 이슈 부각은 글로벌 공급망의 탈세계화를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여기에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반도체, 2차전지, 주요 광물, 바이오 등 4가지 산업을 중심으로 글로벌 공급망을 재편해 왔는데, 무엇보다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를 통해 중장기적으로 미국 내 제조 부흥을 도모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특정 국가에 집중되었던 생산 거점이 산업별로 특화된 국가로 다원화되면서 생산 거점 재배치에 대한 투자가 확대되고 있는 가운데, 특히 북미 지역의 리쇼어링뿐만 아니라 안보 이슈로 인한 우호국의 생산 시설을 재배치하는 friend shoring 등 생산 거점 재구축에 대한 투자가 더욱 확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속에서 고영은 지난해 매출 플러스 12%, 영업이익 플러스 6.3%, 440억 좋은 결과가 예상되는데, 이는 중국 락다운 영향에도 불구하고 북미 지역에서 생산 거점 재배치가 본격화됨에 따라 3D 검사 장비 수요가 큰 폭으로 증가하면서 자동차 전장약 매출 증가에 기인합니다. 글로벌 경기 침체 현실화로 전방 투자 위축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지만 글로벌 공급망 탈세계화로 생산 거점 재구축에 대한 투자는 본격화될 것으로 기대되기 때문에 그림에서 보듯이 조립 공정 단계별로 투입되는 3D 검사 장비 수요가 확대, 올해 매출 성장의 원동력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특히 글로벌 전자제품 생산 전문 기업 EMS 및 자동차 전장 고객사로부터의 생산 거점 재배치에 따른 smart factory solution 수요도 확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기본적으로 전방 IT 산업의 투자 축소는 고영의 장비 수요에도 부정적이겠지만 매출 비중 30%인 자동차용 장비, 매출 비중 25%인 사물인터넷 자동화용 장비는 코로나 이후에도 구조적으로 성장할 제품군으로 상대적으로 견조한 성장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투자 포인트, 의료용 로봇의 성장성이 가속화될 듯합니다.
고영은 3D 측정 검사 기술 기반으로 뇌수술용 의료 로봇인 카이메로를 개발했습니다. 자료에서 보는 바와 같이 이미 2016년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카이메로에 대한 제조 및 판매 허가를 승인받았고 그 이후 2년간 국내 병원에서 임상시험을 마친 상태입니다. 국내에서는 세브란스 병원, 삼성서울병원, 공공시장 등의 뇌수술용 의료 로봇 카이메로를 공급하였고 향후 뇌수술 이외에 다른 신경외과 수술로도 적용 범위를 확장할 계획. 올해의 경우는 2대 이상의 뇌수술용 의료 로봇 판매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와 같이 국내 대형 병원 판매 확대를 통해 트랙 레코드를 쌓은 다음 올해 하반기 미국 식품의약국 FDA 임상을 추진, 내년에 FDA 승인을 획득해서 미국 의료 로봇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할 계획입니다. 이는 의료용 로봇의 성장 가속화와 더불어 주가 상승의 모멘텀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실적 컨센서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에서 보듯이 코로나 경기 불황에 상관없이 영업 이익, 매출 모두 견고하게 성장하는 기업으로 valuation 역시 내년 예상 PER 16.7배, PBR 2.2배로 검사장비 의료용 로봇 업체로서는 저평가 영역에 이를 것으로 보여집니다. 수급이 좋아지고 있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고영 주가 상승기 좌측 박스 두 개를 보시면 외국인의 힘에 의해 또는 기관의 힘에 의해 주가가 상승했다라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는 주가가 많이 하락한 상태에서 조금 반등 중인데 기관은 별 변화가 없고 외국인은 조금씩 사 모으고 있는 상태입니다. 차트상 사도 되는 자리인지 월봉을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역사적 고점 31,000원을 찍은 이후 큰 폭으로 하락, 지금은 120월 이평선을 지지로 바닥을 탈출하려는 모습입니다. 글로벌 공급망, 생산 거점 재구축에 따른 3D 검사 장비 수요 증가, 의료용 로봇 카이메로 성장 가능성 등 현재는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로 보여집니다. 매수 추천 목표가 손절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오고 있는 5일 이평선 부근인 13,000원에 분할 매수하시기 바라겠고 14,200원을 초단기 목표가, 60주 이평선 부근인 16,200원을 중단기 목표가로, 증권사 평균 목표 주가인 17,500원을 장기 목표가로 드리고 12,000원을 손절가로 드리며 이상 삼삼한 촉선생입니다. 구독! 좋아요! 촉선생이다. 알람 설정까지.